자, 두 번째의 인과의 법칙. 인과의 법칙을 다른 말로 하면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원인과 결과의 법칙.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 데에는 그럴 만한 원인 제공이 있다는 뜻이죠. 어떤 이유 없이 일어나는 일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도 보면 이런 속담이 있죠. 자, 아니 뗀 굴뚝에 연기 나랴. 아니 뗀 굴뚝에 연기 나랴. 불을 지피지 않으면 연기가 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속담도 있어요. 콩 심는데 콩 나고 팥 심는데 팥 난다. 그런 말도 있죠. 콩을 심으면은 반드시 콩이 나게 되죠. 팥을 심으면은 팥이 나는 겁니다. 자, 우리 마음속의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에 씨앗을 뿌리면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갖게 되죠. 목표라는 씨앗을 뿌리면은 우리는 목표를 성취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자, 목표란 씨앗을 뿌리지 않는데 어떤 목표가 이루어지는 일은 없어요. 그래서 뭔가 내가 이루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 그 이루고 싶은 것 관련된 구체적인 목표를 우리 마음이라는 밭에 뿌려야 된다는 거지. 이제 마음이라는 이 밭에 목표라는 씨앗을 뿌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씨앗이 자라고 자라고 또 자라서 어느 순간에 그 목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많은 분들은 이 밭에 씨앗을 뿌리지 않아요. 자, 마음이란 밭에 이 목표라는 씨앗을 뿌리지 않아요. 그러면서 막연하게 아, 나는 성공했으면 좋겠어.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어. 난 행복했으면 좋겠어. 이런 막연한 생각을 하죠. 씨앗을 뿌리지 않는 상태에. 씨앗을 뿌리면 아무것도 자라지 않죠. 그렇지 않나요? 만약에 내가 강의를 잘하고 싶다 그러면은 강의를 잘하고 싶은 그 명강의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와 비전을 마음이라는 밭에 뿌려야 되겠죠. 생생하게 현실감 있게 상상을 해야 되고, 그죠? 시각화를 하고 자기 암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박사학위를 취득하기를 원한다 그러면 박사학위 취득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의 씨앗을 마음이라는 밭에 뿌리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글로 쓰고 또 생생하게 상상 시각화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이라는 밭에 씨앗을 뿌리는 방법이 바로 이제 오감을 활용하는 거예요. 오감. 우리 NLP에서 시각, 청각, 신체 감각, 후각, 미각, 이 오감이라는 그런 감각을 활용해서 구체적인 목표라는 시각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마음이라는 밭에 씨앗이 뿌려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목표가 자라고 자라고 자라겠죠. 어느 시점에 그 목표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마음이란 밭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우리 무의식, 잠재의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무의식, 잠재의식 속에 원하는 강력한 목표를 상상 시각화를 해라.
상상 시각화를 하면은 그런 것이 현실 속에서 싹을 맺게 될 것이다. 우리가 이제 목표도 이렇게 해서 원인 결과의 법칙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면은 심리치료를 하는 것도 같은 맥락인데요. 발표 불안 때문에 말을 잘 못해요. 그럼 발표 불안의 원인이 뭔가를 찾아봐야 돼요. 발표 불안의 원인을 되게 찾아보면은 어릴 때 아버지가 엄하셔서 억압적으로 키웠다든지, 뭐 초등학교 다닐 때 뭐 국어 시간에 책을 읽다 떨었다든지, 뭐 발표하다 떨었어, 또는 선생님한테 꾸지람을 들었어요, 또는 또래 집단에 뭐 왕따를 당해서 이런 실패 경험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충격적인 실패 경험 때문에 현재 발표 불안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실패 경험을 치료하지 않고 만약에 스피치 훈련만 한다면 어떤 결론이 나오냐? 원인에 대한 작업을 하지 않고 결론에 대한 작업을 한 거잖아요. 결과에 대한 작업을 한 거잖아요. 마치 이런 원리죠. 우리 영화의 스크린이 잘 안 나와. 그러면 영화 필름을 갈아 끼워야 되죠. 근데 스크린이 지금 막 찌그러진 화면이 나온다면 필름을 갈아 끼워야 되는데, 필름을 갈아 끼지 않고 스크린을 만약에 바꾸려고 한다. 그럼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영화 스크린에 대한 작업을 하지 말고 필름에 대한 작업을 하면은 영화는 그냥 완전하게 작동이 될 거예요. 우리가 치료를 하는 것도 같은 맥락이라는 거죠. 발표 불안이 문제라면 발표 불안의 원인에 해당되는 심리 치료를 하라는 거죠. 일반 스피치 학원 같은 경우에는 원인에 대한 치료는 하지 않고 계속 스피치 훈련만 시키고 있잖아요. 뭐 3분 스피치, 뭐 발성 훈련. 그러니까 원인에 대한 해결은 안 하고 결과에 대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스피치 학원 다닐 때는 좋아지는 듯 하다가 학원을 안 다니면 다시 과거로 돌아가죠. 또 우울증 같은 경우도 봐봐. 우울증의 원인은 대개 보면은 그 어릴 때 사랑받지 못한 상처, 그죠? 어떤 실패 경험, 어떤 뭐 외로움, 이런 마음의 문제란 말이에요. 그 마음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우울증이 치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마음의 문제는 해결하지 않고 신경정신과에 가서 약만 계속 먹어, 약. 우울한 증세만 없애는 결과에 대한 작업을 해요. 약만 계속 먹어. 그러면 치료가 될까요? 우울증 치료가 될 수가 없죠. 뭐 우울증만 그래요. 뭐 공황장애라든지 뭐 불면증이라든지 다 보면 원인은 해결하지 않고 계속 약을 먹잖아요. 그래서 응급처치형 어떤 증상 위주의 치료를 하고 있다. 아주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왜 이 인과의 법칙을 잘 봐야 되냐면요. 모든 일이 일어나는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거죠. 자, 모든 문제가 일어나는데도 그 원인 제공이 있단 말입니다. 그 원인 제공에 해당되는 치료를 제대로 하면은 결과는 그냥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의 문제를 없애려면은 문제가 생긴 그 원인에 대한 최면 치료나 NLP 치료를 하면은 당연히 문제가 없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미래를 바꾸기 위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미래를 바꾸기 위해서는 어제와 똑같은 선택이나 행동이 아니라 어제와 다른 선택과 행동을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어제와 똑같은 행동을 하면서 나의 미래가 달라지기를 원해. 그러면 이거는 최고의 정신질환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최고의 정신질환자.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라 아인슈타인 이야기입니다. 아인슈타인이 어제와 똑같은 패턴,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면서 나의 미래가 달라지기를 원하는 사람은 최고의 정신질환자다. 따라서 나의 미래를 바꾸기를 원한다면은 지금 당장 어제와 다른 선택을 하고 다른 행동을 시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이제 모든 것은 인과의 법칙, 원인과 결과의 법칙에 의해서 작동이 되기 때문에 결과를 바꾸기 위해서는 원인에 대한 작업을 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인과의 법칙입니다.